묵자가 말하는 하늘이라는 것은 뭐냐면, 그럼 하늘이 뭡니까 했을 때 그 하늘은 의로움이라는 거예요. 의로움. 그 의로움이 이렇게 대의로 가는 거죠. 그러니 묵자의 하늘은 플라톤의 이데아나 별 차이 날 게 없어요. 하늘이나 이데아나 인간이 그런 조건을 만들어서 그게 뭐 좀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인간을 변화시키려고 하니까 똑같은 거예요. 그럼 기독교 신앙은 뭐냐? 그런 인간의 사상과 완전히 반대라는 거예요. 성경의 복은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조건을 만들어 주시고 그 조건에 인간을 이렇게 변화시켜서 그 조건을 누리는 상태, 그거를 복이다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성경의 복은 구원과 언약의 풀 안에 들어온 자들의 상태, 생명의 역사가 막 일어나는 그런 상태, 그게 이 언약과 구원의 풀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. 그렇게 들어온 상태를 말하는 것이 복이다 이거예요.